오늘 함께 묵상하실 말씀은 고린도전서 4장 6절부터 8절 말씀입니다. 형제들아, 내가 너희를 위하여 이 일에 나와 아볼로를 들어서 본을 보였으니 이는 너희로 하여금 기록된 말씀 밖으로 넘어가지 말라 한 것을 우리에게서 배워서 서로 대적하여 교만한 마음을 가지지 말게 하려 함이라. 누가 너를 남달리 구별하였느냐? 네게 있는 것 중에 받지 아니한 것이 무엇이냐? 네가 받았은즉 어찌하여 받지 아니한 것 같이 자랑하였느냐? 너희가 이미 배부르며 이미 풍성하며 우리 없이도 왕이 되었도다. 우리가 너희와 함께 왕노릇하기 위하여 참으로 너희가 왕이 되기를 원하노라. 아멘. 우리가 믿음 생활을 하면 성령님을 경험하기도 하고 또 놀라운 기적을 만나기도 합니다. 그런데 정말 중요한 것은 우리가 말씀 안에 있어야 한다는 그 사실입니다. 어떤 체험과 경험의 중심이 되어서 믿음 생활을 하는 것은 위험합니다. 그런 믿음은 쉽게 무너지고 또 쉽게 잘못된 길로 빠져들 수 있습니다. 내가 기도하는 것이 하나님이 들어주지 않으신다고, 또 내가 원하는 것들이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잘 해결되지 않는다고 불만을 품고 하나님을 원망하는 이런 행동들을 하게 되기도 하며, 또는 신비주의에 빠져서 신기한 것들을 쫓아다니며 매일같이 기적만 쫓아다니는 그런 믿음 생활을 하는 모습을 우리가 바라볼 수도 있습니다. 믿음이 건강하게 자라려면 반드시 말씀이 그 안에 서 있어야 됩니다. 이 말씀이 우리 안에 있으면 그 말씀은 우리 안에서 일을 하시며 우리를 믿음으로 우리의 믿음을 더 굳건하게 세워가시는 그 역할을 감당하십니다. 그런데 이 말씀을 이제 잘못 해석하고 또 내 마음대로 해석하는 그런 경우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주의해야 할 모습입니다. 말씀을 내 마음대로 해석하다 보면 말씀이 엉뚱한 방향으로 흘러가게 됩니다. 우리 이단들이 많이 하는 것들이 말씀을 짜집기를 해서 구절 구절 구절을 붙여서 그럴싸한 새로운 의미를 만들어냅니다. 말씀을 읽을 때, 말씀을 묵상하실 때 성경의 전체적인 맥락과 또 그 말씀의 앞뒤의 맥락을 파악하려고 노력을 해야 합니다. 그렇게 말씀을 우리가 붙들고 읽을 때 하나님이 그 말씀, 그 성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정말 주시려고 했던 그 의미를 우리가 분별해 낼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이 하나님이 주시는 이 말씀 안에서 우리의 믿음 생활을 세워나가야 합니다. 성경은 정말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명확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성경을 읽을 때 우리의 믿음의 이 기둥이 세워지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말씀에 잘 기록되지 않은 부분이나 모호한 부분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에 대해서 모든 것을 다 잘 알 수 없습니다. 하나님에 대해서 인간이 하나님에 대해서 완벽하게 안다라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우리의 지식으로, 우리의 경험으로 우리가 그거를 다 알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일부 감춰놓으신 것들도 있습니다. 명확한 뜻을 풀어놓지 않고 감춰두신 그런 말씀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이 감춰두신 것을 궁금해하고 그것을 알기 원하고 성경에 기록되지 않은 부분들을 내 마음대로 상상하고 그래서 그거를 진짜처럼 생각하고 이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성경 안에서, 말씀 안에서 강조하고 있는 부분을 더 깊게 묵상하고 여러 번 반복해서 말씀하고 있는 부분들을 우리가 생각하고 그것들을 우리의 삶에 살아가려고 할 때 사실 그 외의 것들, 이곳에 적혀져 있지 않은 것들은 이미 해결이 됩니다. 그런 궁금증들도 이미 해결이 됩니다. 그 궁금증을 해소하는, 그런 호기심을 해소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하나님이 강조하신, 예수님이 강조하신 이 부분들에 더 집중을 하고 그 말씀을 더 깊게 묵상하는 것입니다. 말씀 밖으로 나가서 내 생각을 주장하고 말씀을 내 방식대로 해석하고 말씀에 없는 부분들을 내가 확정하고 이런 일은 교만한 행동입니다. 성경을 읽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야 그 말씀 안에서 우리의 믿음을 굳건하게 세워갈 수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이 아침 말씀을 통하여 이 하나님이 주신 이 성경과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어떻게 묵상해야 되는지 다시 한번 돌아봅니다. 주님, 이 말씀은, 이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 성경은 곧 하나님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버지, 우리가 이 말씀을 묵상하고 말씀을 따라 살아갈 때 아버지, 우리 안에 아버지의 능력이 드러나는 것임을 우리가 고백합니다. 아버지, 우리가 하루하루를 주님의 능력 안에서 살게 하시고, 아버지, 우리가 이 말씀 안에서 살아가게 하시며, 이 말씀 안에서 주님의 뜻과 주님의 나라를 알아가게 하시고, 또 이 말씀의 능력으로 우리가 우리의 영이 배부르고 우리의 영이 날마다 자라나 우리의 믿음이 더욱더 건강하고 우리의 믿음이 더욱더 단단한 믿음으로 세워질 수 있도록 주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 말씀을 성경을 펴서 우리가 말씀을 묵상하고 읽을 때 성령님 함께하여 주셔서 그 말씀이 무슨 뜻인지, 이 말씀에 주시는 그 나에게 주시는 그 말씀을 내가 듣게 하시고 알게 하시고 깨닫게 하시며 그로 인하여 나의 삶이 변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